13년 전 집단 성폭행 피해자의 지인이 폭로글을 올리면서 파장이 커지고 있습니다.
네, 최근에 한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글이 공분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지난 13년 전에요. 대전에서 지적장애 여중생을 집단 성폭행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이 글쓴이는 가해자 쪽의 지인이고요. 자신이 이 가해자의 지인이라고 밝혔습니다.
아, 예.
당시에 이 성범죄 저지른 가해자가 모두 16명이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 고등학생이던 가해자들 중에 일부가 초등학교 교사 또 소방관이 됐다는 겁니다. 이렇게 공직에 몸을 담고 있다면서 이 당시에 기사와 판결문도 첨부를 했습니다. 이 가해자들이 명문대에 입학했을 때도 또 대기업에 합격했을 때도 자신은 침묵을 했지만 적어도 성범죄자가 교사나 소방관이 되면 안 된다고 생각한다면서 공론화를 시도한 겁니다.
아하, 그러니까 얘들이 그냥 내 친구들이 학교에 들어갈 때만 해도 그냥 그러려니 했는데 사회에 나와서 버젓이 직장을 잡고 사회의 일원이 딱 되는 모습을 보고 이건 아니다 해서 이 가해자의 지인이 이런 고발글을 올렸다는 건데 이 13년 전 성폭행 사건, 그 당시 이제 이 도가니, 영화 도가니가 뭐 아주 흥행을 했었지 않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래서 대전판 도가니라는 별칭이 붙었었어요.
그러니까 지금 이 제보자가 언급한 게 실제 존재했던 사건이고요. 그러니까 13년 전이었던 2010년 5월경에 이제 피해자는 그 당시에 13살이었고 지적장애 3급에 신체장애 4급이었습니다. 근데 인터넷 채팅을 통해서 한 또래 이제 남자 고등학생을 알게 됐는데 이 남자 고등학생이 만나보고 이 피해자의 지적 장애 상태를 알아채고 친구들과 이제 피해자를 불러내서 이제 인적이 드문 옥상에서 피해자의 신체를 만지는 등 또 간음까지 하는 그런 상황이었고, 그리고 그 이후에 이제 그걸 소문을 내서 한 달에 걸쳐서 총 16명의 고교생이 이 피해자를 수시로 불러내서 여러 차례 성폭행했던 아주 끔찍했던 사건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당시에 재판부에서는 이제 어쨌건 가해자들도 고등학생이었잖아요.
예.
그러니까 이걸 일단은 일반 형사사건이 아니라 소년 보호 사건으로 넘겨서 보호 처분을 내리면서 보호 처분을 내리면 전과가 안 남습니다.
예.
이제 전과가 안 남으니까 사회적으로 보면 사실상 무죄에 가까웠던 그런 결정이 나왔던 거죠.
자, 그렇게 전과가 남지 않다 보니까 명문대에 진학하고 또 대기업에 입사하는 가해자들도 있었다는 겁니다. 자, 그런데 그중 한 명, 가해자 중 한 명이 아이들을 가르치는 교사가 됐다는 겁니다. 예, 이 가해자 지인의 폭로 내용 사실일까요? 체크포인트 짚어보죠. 현직 교사가 맞다는 겁니다. 예, 양 변호사님.
그러게요. 이제 교육청 측에 문의를 했더니, 그러니까 현직 교사가 맞고 누군지는 알 수가 있는데 알려줄 수는 없다라는 겁니다. 뭐 법적 근거가 딱히 없긴 합니다만 어쨌든 교육청에서 그래서 그러면 이 사건반장 제작진에서 또 그럼 뭐 일을 잠깐 쉬고 있다는 거냐, 아니면 뭐 교사인데 담임만 안 맡았다는 거냐, 과거에 맡았다는 거냐, 이런 얘기들을 좀 취재를 하려고 했지만 교사가 맞다라는 사실 이상은 밝힐 수가 없다라는 입장을 유지를 했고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저 얘기를 하면서 어느 지역인지가 좀 거론이 됐습니다.
아, 예.
저 글을 올린 사람에 의해서 그 지역에 있는 분들이 초등학교 특히 자녀를 둔 부모님들이 아니 이거 어떻게 된 일인지 명확히 밝혀야 되는 거 아니냐, 무섭다라는 그런 댓글들이 좀 많이 올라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교수님, 이게 그 해당 초등교사의 뭐 어떤 인권 뭐 이런 거를 보호해야 되니까 뭐 정확히 얘기할 수 없다 이럴 계제는 이미 좀 이게 넘어간 것 같은데 더구나 초등학교 교사입니다. 이게 학부모님들 어떻게 하겠어요?
사실 이제 보호 처분의 그 결과 그 어떤 확인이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것, 즉 다시 말해서 그 사람들의 그 어떤 전과라든가 이것을 확인할 수 없다라고 하는 것이 사실 이 문제 같은 경우가 발생할 것이다라고 예측을 갖다 못한 것 같습니다. 예컨대 우리가 학교 폭력 가해자 같은 경우에 이제 만약에 그것이 드러나게 되면은 얼마 전에 직업을 더 이상 그 영위하지 못한 그런 경우가 있지 않았습니까?
예.
근데 이제 사실 이게 이제 그 보호 처분이 즉 소년법이 존재하는 그 취지하고 현실하고 이제 약간의 어떤 그 불일치가 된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 당시에는 이 가해자들이 어리고 공부 잘하고 아버지 피해자 아버지하고 합의했다라고 하는 이유로 이제 소년 보호 처분을 받았는데, 뭐 다 아시지만 이게 형사처분이 아니기 때문에 전과도 안 남고 범죄 경력 자료도 기록이 안 되기 때문에 공직 임용되는데 전혀 문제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 교사 같은 경우는 해마다 실제로 성범죄 경력 조회를 갖다가 받습니다만 그 이전에 받았던 그 보호 처분에 대해서는 그것을 전혀 이렇게 문제를 삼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이죠. 그래서 실제로 이게 그 형사처벌이 아니고 이것이 전과로 남지 않기 때문에 이와 같은 그러니까 그 교사라든지 또는 소방관이라든가 이런 그 직업을 갖는 거하고는 전혀 상관이 없다라고 하는 것을 이제 우리가 그동안에 예측을 못했는데 이게 상당히 현실과 이상이 좀 다른 그런 그 상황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자, 고등학생 때 이 짓을 하고도 지금 교사가 됐고 소방관이 됐습니다. 오죽하면 이 지인이 완벽한 신분 세탁을 했다라는 표현을 썼겠습니까? 자, 그런데 말이죠. 아까 교수님 말씀 중에 잠깐 그 내용이 나왔는데 바로 이 가해자들과 합의를 해줬다는 이 여성의 아버지라는 자, 제가 왜 자라고 이렇게 호칭을 하는지는 들어보시면 압니다. 자, 합의 더하기 아우 쟤네들 처벌하지 말아주세요. 탄원서까지 썼습니다.
아, 이게 참 피해자가 너무 안타까워요, 사정이. 피해자가 사실 어렸을 때 화재 때문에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이 아버지가 사실 어떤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했던 건 아니고 알코올 중독 증세도 있었고 그냥 일일 근로로 이렇게 근근히 이어가고 있는 상황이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 나가는 과정에서 동네 그때는 복덕방이라고 불렀죠. 복덕방에 맡겼는데 피해자를 어렸을 때 거기서 또 복덕방 사장에게 성추행을 당한 거예요. 그런 일까지 겪고 나서 보호시설에서 머물다가 2010년부터 이제 아버지랑 또 다시 같이 살게 되는데 뭐 정상적인 어떤 양육이라든가 보호를 못 받고 자란 거 아니겠어요? 그렇다가 결국 또 이런 일까지 겪은 거예요. 게다가 그때 이제 가해 학생들이 그렇게 아주 어린 친구들도 아니었습니다. 고등학교 2학년 정도였으니까 이게 얼마나 문제가 있는 행동인지를 본인들도 알만한 또 그런 나이였거든요. 근데 이 가해자들로부터 한 300만 원에서 500만 원 사이에 이른바 합의금이라는 걸 받고 그리고 탄원서까지 써줬던 겁니다. 그 돈으로 조금 나은 집으로 이사를 갔다고 하네요, 이 아버지는.
딸이 저런 사건을 겪고 그 합의금을 받아서 선처를 바란다는 탄원서까지 써주고 그 합의금 모아서 집을 옮겼습니다. 좋은 집으로. 좋은 집으로 갔겠죠. 자, 이 피해자 딸 정신병원에 입원까지 했습니다. 아, 여기서 한 발 더 나갑니다. 법원은 말이죠. 이 가해자들 수능 시험 보라고 선고를 연기해주고 학교에서는 표창장에 봉사왕 타이틀까지 줬다고요?
네, 그 전에 일단 사건 초기에 경찰도요, 이 피해자가 가해자들을 따르고 또 먼저 접근했다는 이유로 항거불능이 아니라고 봅니다. 그래서 가해자들을 불구속 송치를 했습니다. 이 피해자의 판단력 뭐 이런 특수성들을 고려했어야 하는데 그러지 않았다는 지적이 나오는 부분이고요. 또 가해자의 부모들은 이 피해자가 지적장애가 없다는 주장을 반복을 합니다. 그래서 사실 정신지체 장애인으로 이미 등록이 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 피해자에게 정신감정까지 받게 했습니다. 여론이 들끓는데도 이 검찰은 소년부로 송치를 했고요. 이 가정지원, 가해자들이 수능 시험을 볼 수 있도록 예정된 선고를 연기했습니다. 또 소년보호 처분 이후에 이 학교는요, 가해 학생 중에 일부에게 표창장을 수여했습니다. 봉사왕 타이틀을 달아줬고 대학 입시를 위한 추천서까지 써준 것으로 확인이 됐습니다.
교수님, 보호처분 이력이라도 좀 조회할 수 있게 이 사람들이 최소한 공직자가 되려고 한다면 그렇게라도 좀 바꿔야 되는 거 아니에요, 좀?
결국 이제 법이라고 하는 것도 이제 그 뭐 항구 불변한 것이 아니라 그 당시에 그 국민들의 정서라든가 또는 그 법을 그 집행하고 시행하는 그 과정에서 노출된 그런 문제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그건 언제든지 그것에 대해서 다시 한번 재고를 해볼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사실 이런 경우에 통상 만약에 그 당시에 뭐 죄를 저질렀던 그 학생들이 이렇게 뭐 어떤 그 교사라든지 또는 뭐 소방관이라든가 이렇게 되지 않고 아주 그냥 또 다른 어떤 범죄자가 됐다라고 한다면 그것은 별다른 문제가 되지 않을 수가 있는데 예측을 하지 못했던 그런 것이 이제 이번에 발생이 됐지 않습니까?
예.
그렇다면은 하다못해 이제 보호처분 이력이라도 조회를 할 수 있다라고 하는데, 근데 그것이 이제 아까 이 소년법의 취지하고 정면으로 그 배치될 수 있는 그런 부분이기 때문에 이 그 사항은 말이죠. 어떻게 보면은 좀 우리 그 사회가 진지하게 한번 고민을 해봐야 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드는데, 어쨌건 1심 당시 그 판결문에 보면은 교화 가능성이 조금이라도 있다면 형사처벌하고 보호처분을 놓고 따져봐야 된다라고 해서 16명을 모두 보호처분을 한 것이죠.
백 변호사님, 그 당시 이 가해자 고이들 가해자 부모들이 의사, 사업가, 공무원 다 이런 사람들이었어요.
그러니까 이게 또 뭐 유전무죄, 무전유죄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그런 구조인 것 같은데 최근 같은 경우는 성범죄에 대해서 좀 더 엄벌주의를 채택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이런 일이 또 반복되기 어렵겠습니다만 과연 여기에서 우리가 지켜야 될 건 피해자일까요? 가해자들일까요? 그 생각을 좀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말이죠. 알겠습니다. 첫 번째 사건 이렇게 정리하고요.